문재인 전 대통령의 뇌물 혐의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요즘 그런 말 나오대.
뉴스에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뇌물을 뭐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뇌물 혐의가 있다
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조사 이렇게 해서 많은 뭐 이슈 만들려고 하고 뭐 민주당을 흔들려고 하고 뭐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겠지만, 조사하다 보면 아예 무혐의까지 보이질 않고 뭐라도 있으시겠지. 그렇지만 그걸로 인해서 죄까지 묻지는 않을 것 같고, 죄로 성립이 돼서 뭐 이렇게 처벌이나 이런 거를 당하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경고성 같아. 경고성. 경고성. 내가 보기에는 그냥 문재인이란 전 대통령님을 조준하게 되면 거기를 따랐던 분들이 계시잖아. 뭐 김경수, 임종석, 뭐 많은 정치인들이 있는데 좀 나대지 말라고 경고성이기도 싶어. 몰라, 정치를 모르긴 하지만, 그러니까 한때 대통령이었던 분, 그분을 따랐던 분들, 또 그분은 대통령이었던 따랐던 분들이 또 요즘에 이슈화되고 있잖아. 경고를 주는 것 같기도 해.
음.
경고. 그럼 그 경고 누가 줄까? 실세로 떠오르시는 분들이.
아, 나 순간 이거 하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난 쭈 하는 줄 알고 나 깜짝 놀랐네.
아니, 그래서 지금 물론 나도 정치는 모르는데 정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돼야 되는 이유가 너무 많아. 내부의 적이 너무 많아. 내부에. 정말. 그런 부분도 한번 정리, 다독거림이 한번 필요할 거라고 보여져.
선생님 이제 주먹 올리지 마세요. 깜짝 놀랐어. 이거 하는 줄 알고 오씨.
야, 그 손가락을 그 가운데 그런 건 안 해.
<laughs>